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의 한식 파인다이닝 터줏대감인 청담에 위치한 정식당에 다녀왔습니다. 정식당은 팔 년 연속 미슐랭 투 스타를 받은 맛집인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매우 만족하고 왔습니다. 정식당은 압구정 로데오 건너편 청담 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정식당에 있는 이 동네에 투스타 삼 대장인 정식당, 밍글스, 권숙수가 위치해 있어요. 정식당 입구에 도착하면 직원분이 일 층에서부터 이 층으로 안내를 해주십니다. 실내 분위기는 따뜻하면서도 모던한 그런 실내 분위기였어요. 정식당은 한국에도 있고 뉴욕에도 있는데 현대적이고 독창적인 새로운 한식을 선보이는 곳이에요. 저는 런치로 방문을 했고요. 일 인 십구만 오천 원의 가격으로 런치를 운영하고 있어요. 메인 메뉴는 오리와 한우 중에 선택할 수 있었고 저희는 한우 뚝불을 삼만 원 추가해서 먹었는데요. 요거는 꼭 추가를 하시더라도 한우 뚝불로 먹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맛있는 김밥 이만 오천 원을 더 추가로 주문해서 먹었습니다. 제일 먼저 반찬이라 불리는 아뮤즈부시 다섯 가지 나왔어요. M자 모양으로 왼쪽부터 오른쪽 순서로 먹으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가장 처음으로 먹어본 요리는 두부로 만든 푸딩 위에 감태로 맛을 냈는데 전혀 비린맛 없이 풍미가 무척 조화로웠어요. 특히 들기름 향이 너무 좋아서 어디서 구하셨는지 물어보고 싶을 정도였답니다. 그 위 바삭한 토스트 위에 트러플 향이 가득한 육회는 짭조름하면서도 식욕을 돋구기 좋아 맛있게 먹었어요. 가운데 메뉴는 된장 베이스 소스와 곁들여진 낙지가 나오는데 부드럽고 쫄깃하기까지 했어요. 그 다음 바삭한 타르트지에 수정과 젤리가 올라가고 푸아그라가 샌드되어 있다고 했는데 수정과 특유의 계피향 때문인지 푸아그라 향이 강하진 않았네요. 푸아그라 못 드시는 분들도 부담 없을 듯해요. 마지막으로 맨 우측에는 상큼한 소르베인데 캐모마일 차를 뿌려서 주신답니다. 앞전 음식들을 깔끔하게 마무리하기 좋았어요. 다음으로 나온 메뉴는 토마토 젤리 소스가 곁들인 캐비어 한치회입니다. 맨 아래쪽에 얇게 뜬 녹진한 한치회와 토마토 젤리가 색다른 듯 하면서 조화로웠고 짭조름한 칼로가 캐비어까지 톡톡 씹히는 식감까지 좋았어요. 다음은 한 시간 동안 압력솥에서 찌고 숯불향이 입혀진 전복 요리가 나왔어요. 완도산 전복을 압력솥에 쪄내면 이렇게 부드러워질 수 있구나라는 걸 새삼 느낄 수 있었어요. 먹어본 전복 중 모수 다음으로 원탑인 것 같습니다. 같이 곁들여진 훈연한 백김치와 화이트 와인에 버터로 향을 낸 소스에 부추기름으로 초록색 띠를 둘러 맛도 좋았지만 보기에도 이뻤어요. 정말 엄청 엄청 부드러우면서도 살짝 시큼한 맛이 나는 아주 맛 좋은 전복 요리였습니다.
요건 이만 오천 원을 추가해서 주문했던 정식당의 시그니처 맛있는 김밥입니다. 메뉴 이름 그 자체가 맛있는 김밥이에요. 속 안에는 다져진 소고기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같이 주신 트러플 소스를 함께 곁들여 먹으면 조화가 좋더라고요. 김 부각도 굉장히 바삭하니 동그랗게 잘 말려져 있어서 괜찮았습니다. 다음 코스 요리는 민어 요리, 이날의 베스트 디시였습니다. 보리밥 위에 완벽한 익힘의 통통한 민어를 올리고 능이버섯 육수를 부어주셨어요. 능이버섯을 얹은 민어 밑에는 보리가 깔려있어서 오차즈케를 먹는 기분도 들더라고요. 민어의 식감과 능이버섯 육수의 풍미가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주었던 요리입니다. 특히 이날 코끝이 찡해지는 쌀쌀한 날이었는데 몸이 따뜻해지는 게 몸보신되는 느낌이더라고요. 이번에는 프랑스 라기올 지방에서 만든 나이프들을 보여주셨어요. 라기올 cutlery가 굉장히 유명한 명품 나이프들로 유명한데요. 손잡이 부분을 다양한 재료로 만들어낸 그런 cutlery입니다. 저희가 선택해 사용해서 먹는 그런 재미도 있었어요. 드디어 나온 메인 요리입니다. 충북 음성 한우 투 플러스 스테이크로 안심 한우 부위를 사용했다고 하세요. 브라운 버터를 발라 한번 구운 다음 한우로 만들어낸 비프조 소스와 함께 준비를 해주셨어요. 고기 굽기는 추천해주신 미디움 레어로 부탁드렸어요. 생각보다 너무 미디움인데? 라는 생각을 했지만 막상 먹어보니 딱 괜찮은 정도의 굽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접시에 여러 가지 곁들여서 먹을 수 있는 가니쉬가 따로 나옵니다. 이걸 김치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같이 먹기 좋았어요. 다음은 고소한 양지 육수와 송이향이 가득한 평양냉면 나왔어요. 냉면의 면은 백강밀과 표고버섯 가루를 섞어 자가제면했다고 하고 송이버섯도 자연산을 사용하셨다는데 정말 송이향이 끝내주더라고요. 육수도 양지 육수를 사용해 시원하고 감칠맛이 좋아 바닥까지 싹싹 긁어 먹었네요. 평양냉면 안 좋아하는데 요건 간이 간간해서 맛있게 먹었어요. 사이드 메뉴들은 타피오카 전분을 이용한 바삭하게 튀겨낸 송이튀김과 더덕김치를 올린 양지수육, 그리고 시원한 무김치 함께 나왔어요. 바삭한 송이튀김은 스테이크보다 맛있었고 양지수육은 냉면에 함께 싸먹으니 이것만 한 그릇 더 먹고 싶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다른 테이블 보니 그릇째 들고 드시는 분들도 있던데 그 정도로 맛있긴 했어요. 다음은 블러드 오렌지가 곁들여진 술지게미로 만든 소르베입니다. 클렌징으로 딱 좋았던 상큼한 소르베와 씹는 맛과 향까지 더해준 블러드 오렌지까지. 요것도 괜찮았어요. 디저트로는 뉴욕 서울과 돌 하루방 중 고를 수 있었는데요. 저희는 다양하게 맛보고 싶어 다르게 하나씩 주문했어요. 첫 번째로 뉴욕 서울 디저트입니다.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헤이즐넛 초코슈와 캐러멜 소스까지 땅콩처럼 nutty한 맛이 가득했던 디저트로 맛있었어요. 다음으로는 정식당의 시그니처 돌하루방 디저트입니다. 피스타치오로 만든 금귤잼이랑 감귤 아이스크림, 그리고 흑임자 스펀지 케이크, 바닥에는 요거트 크림까지 깔려있는데요. 지금은 돌하루방 색깔이 초록색이지만 예전에는 짙은 회색이었다고 해요. 요것도 맛있게 먹었어요.
마지막으로 뿌띠 디저트 미숫가루 쿠키와 쑥 마카롱이 나왔어요. 차도 고를 수 있었는데 저는 메밀차로 골랐습니다. 두 시간 반에 걸쳐 먹었던 정식당 런치 코스. 하나같이 모든 요리가 맛있었고 왜 이제서야 방문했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굉장히 이색적이고 창의적인 요리는 없었지만 맛에 있어서는 정말 확실하게 맛있는 조합들이었거든요. 음식의 제일 중요한 일 순위는 맛입을 한 번 더 느끼게 해준 곳이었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그럼 더 맛있고 멋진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